글쎄, 솔직히 별로 계획 같은 거 별로 없어요. 솔직히 얘기해서. 별 생각해놓은 게 없어. 기껏해 1년밖에 안 되는데 뭐. 그렇게 오래 한 것도 아닌데. 아, 근데 벌써 1년 다 돼가? 야, 뭐하지? 뭐할까? <laughs> 뭐할까 진짜. 망했는데 잠깐만. 뽀개고 뽀개고. 다 뽀갠 거 아니야? 빨리 넘어가자, 빨리 넘어가자. 나 늦었는데 이거. 왜 이렇게 느릴까? 템은 좋던데. 이거 쿨 안 돌아간다. 잠깐만. 쿨 남아있잖아. 됐어. 오케이. 이 각이 끝나기 전에 보스 잡아줄게. 저 지속시간 40초지 저거. 야, 빨리 넘어가자. <laughs> 되게 빠른데. 야, 나 저기 빗자루 잘 도는데 진이가 엄청 못 도더니. 그래, 사람은 살다 보면 실수도 할 수 있는 거야. 어디야, 어디야. ADPK, 저 ADPK인가? 저거는요 다음 판까지 유지가 안 되거든요 저거는. 그래서 전판에 써봤자요 솔직히. 다음 판에 유지가 안 되니까요 어차피. 여기 이가 이거 써버려 그냥.
좋았어. 근데 궁금한 거 있으면 많이 물어보세요. 궁금한 거 있으면. 그래도 웬만한 정보 같은 거는 거의 다 알고 있으니까. 저 장사에 대한 거 빼고는. 금방 도는데. 다 썼는데 다 쓰라. 야. 문어 리디머 중에 점핑 케어 둘 다 괜찮은데 솔직히 얘기해서 그냥 주간 그 캐릭만 보면은 둘 다 딜도 좋고 시너지도 둘이 좀 비슷할 거고. 나 저거 안 썼구나. 번개 이거 내가 안 썼네. 번개 왜 없지 근데? 4개 안 껐어요? 아 진짜? 어 그러네. 4개 안 껐네. 그냥 운이 좋았네요. 운이. <laughs> 운이 좋았네 방금. 원래 저건데 원래 안 나오는데 저거 4개 안 끄면은 운이 좋았네 운이. 크리스 안 바꿨네. 아 늦었다. 지금 바꾸게. 잠깐만. 때릴 생각이 없었는데.
됐어. 가자. 뭐야. 아, 안 맞았네. 저기 안 맞아버렸네. 오케이. 애들하고 단일로 되게 좋잖아요. 특히 레이숄. 영지한테 레이숄만큼 좋은 게 없지. 그 오라템으로 보면 최고죠, 최고. 근데 안 죽었네. 아, 죽었구나. 무녀요. 무녀도 오라템 받아요, 오라템. 걔도 85제로 딜할 생각을 하면 안 돼요. 그러니까 솔직히 얘기해갖고 85제 팀 갖고 딜을 할 생각을 하면 안 돼. 루크를 못 가요, 어차피. 딜러는 못 가. 딜러로서는. 갈 거면 오라로 가야 돼, 오라. 내가 그래서 오라템 받으라는 거거든요. 그것 때문에. 무녀는 명속이 아니에요. 걔는 무속이야, 무속. 그래서 얼공 받아도 돼요, 얼공. 무속이라서. 무녀가 명속이라고 오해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, 이 게임에서. 스킬 하도 그렇게 생겨가지고. 근데 무속이에요, 무속. 무녀는. 속성이 없어, 그러니까. 아마 지금 내가 말해줘서 아는 사람도 있을 거야, 지금. 왜 이렇게 모르고 있다가. 커비 받고. 아, 렉 때문에 체인 끊겼어.
시스템 전지하고 비상장치가 가동되었습니다.
이거 될 것 같은데? 이거 쓸 걸 그랬나, 이거? 아이고. 야, 이거 쓰면 죽었겠네. 왜 안 돼? 근데 웬만하면은, 속성을 두 가지 이상 챙겨요. 웬만하면. 명속관대 나중에 나온 던전이 명속이면 어떡해. 그때 가서 바꿀 수도 없고. 아, 잠깐만. 어? 오케이. 네, 크리처로 1렙 챙길 수 있어요. 크리처로. 아, 렉 때문에 스킬 안 나가, 맨날. 오케이. 끝났다. 루멘 되게 짜증날 거 아니야. 그러면. 넘어졌어.
뭐야, 아, 어디 갔어? 딴 데 튀었구나. 야, 1% 남았네. 다 잡아놓고 얘가 붙은 거였네. 이거 할 때 있죠, 얘 할 때, 그 뒤로 던져, 뒤로. 왜냐, 오거든요, 저렇게. 얘 오거든, 알아서. 이런 식으로.
지키겠어 강해주세요.
아, 진짜 완전 사기캐인데, 얘. 됐어, 가자. 아슬란 할 때 있죠, 아슬란 할 때. 아슬란을 어떻게 하냐면은, 바꾸면 돼요, 그냥. 물딜. 그 물딜이거든, 이제부터. 홀딩하지 말라고 그러고, 에반 마딜이니까. 자, 근데 오비고 저 써주지. 오비 써주면 진작에 끝났을 건데. 주의할 점. 다시 바꿔줘야 되는 거. 안 그러면 뒤 떨어지니까. 여기도요, 가서, 밥에 치고, 그 깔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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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이렇게. 그러면은, 저거지, 이제. 밥통에 홀딩 되는 거지.
지키겠어 강해주세요.
야, 이거 영상 녹화 안 했네, 이거. 잠깐만. 아, 이거 찍었어야 되는데. 오늘부터 조금 영상 좀 찍는다 그랬는데, 이거 깜빡했네. 아쉽다. 이거 되게 저거 괜찮은 거였는데. 되게 클린하죠? 쫄공이 지금. 엄청나지, 속도. 제어시 다 꼬아도 지금 저거. 이제 제어시 거의 이제 반 조금 차는데, 여기까지 왔으니까. 얘는 그냥 여기 있으면 돼요, 여기. 있고. 있고, 있고, 던져, 그냥. 그럼 알아서 오거든요, 멍청해서. 오죠, 한 명. 야, 왕자 안 하는데, 근데. 괜찮아, 괜찮아. 어차피 공주 죽었으니까, 괜찮아. 얘 끝난 거야. 이런 식으로. 어, 이거 녹화 중이네? 어, 좋았어. 나중에 영상 이거 올려야겠다.
지키겠어 강해주세요.
저게 에바님이 앞에 가서 안 온 거였거든요. 에바님이 나랑 같은 위치에 있으면은 왕자 왔어요, 내 앞으로. 아까 얘기했던 거죠, 이거? 창성을 왜 뺐다 꼈냐면은, 창성의 해방이 저거예요. 화속이라서, 저게 터지면 저 얼음이 깨져. 이게 깨져, 아, 뭐야. 야, 깨졌는데, 지금도 깨졌는데.
야, 저런 조진 거죠. 나 아까 얘기했지. 저건 조진 거라고. 이럴 경우는 이걸로 끌어, 그냥. 끌어가지고 평타 계속 계속 그냥. 기절하거든요. 평타하면 저렇게. 기절했죠, 지금. 됐어. 내가 얘기했잖아요. 저거는 보험이다. 안 됐을 경우 쓰는 거라고. 그리고 다시 잠금하고 싸우다가 나갈 수도 있으니까.
어머.
똑같아요. 한 대 치고 이걸 하고 밥 이거 띄우고 이러면 끝.
신께서
너무 많이 때리면 안 돼요. 후에는 다단타가 좀 좋은 편이라서. 특히 루멘은. 그래서 이제 안 때려도 돼. 딱 이 정도 때리면 돼. 이 정도. 지금 한 140대 정도 때린 것 같은데 지금. 아까 얘기했던 거죠 이거. 역달. 이거 있으면 다단히트가 엄청 좋아가지고. 이제 이쯤에서 역살 껴야 돼. 이쯤에서. 맞으면 안 돼요. 나 맞으면 안 돼. 피격치 옵션이 있거든요 역살은. 그래서 지금부터 맞으면 안 돼 이제. 꼬이는 거죠 뭐 맞으면. 저런 거 조심하고 이런 거 장판 같은 거. 이거는 여기 왼쪽 구석에서 안 맞아요. 안 맞거든요. 이제 준비하는 거지 이제.
지금
점프 뛰죠. 보는 거 올포.
그대와 함께.
이러면 끝.